요즘 장마철이고 굉장히 습한 환경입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식물은 요즘 허브류를 많이 찾잖아요. 그래서 제가 로즈마리를 한번 들고 왔습니다. 로즈마리는 저희가 한번 그 블로그에도 글을 썼었는데요. 로즈마리를 이렇게 삽목을 해서 키운 거거든요. 이게 로즈마리를 삽목을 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키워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로즈마리는 삽목을 해서 키우면 번식이 잘 되거든요. 로즈마리, 라벤더가 마찬가지입니다. 허브 식물은 이렇게 삽목이 되고 이렇게 한번 훑어보시면 이렇게 향이 아주 진하죠. 네, 향이 아주 진합니다. 자, 이 로즈마리도 원산지는 지중해예요. 그리고 허브 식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식용으로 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식용으로 먹는 로즈마리가 있고 일반적인 로즈마리가 있어요. 저희가 보는 로즈마리, 그냥 향을 맡고 그런 허브류가 있는 거가 있고, 또 식용으로 먹을 수 있는 로즈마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대부분의 지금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건 그냥 향을 맡고 허브로 키우는 거지, 이걸 먹어도 죽지는 않습니다만 먹는 용으로는 쓰는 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식용이 따로 있어요. 그걸 좀 주의해 주시면 되고, 보시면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해 드리려고 싶은 거는 삽목하는 법이에요. 삽목을 하는 법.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화분에 흙이 있잖아요. 흙을 이렇게 채워요. 이렇게 흙을 채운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 예를 들어서 예쁘게 이렇게 컸어요. 컸는데 더 키우고 싶어요. 그럴 때는 삽목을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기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번식을 잘 할 수 있는지. 그래서 삽목을 하려면 먼저 이 마디와 마디 사이를 이렇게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줬죠. 네, 향이 진합니다. 로즈마리가. 이렇게 자르면 여기에 이 정도 반 정도를 잘라요. 네, 반 정도를 잘라서, 네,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식재하는 겁니다. 식재 먼저 그 전에 여기 이 부분에 물이 있어야겠죠. 물이 있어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가서 살짝 식재해 주시고, 반도 이렇게 또 심으면 또 옆에서 이렇게 가지가 납니다. 이렇게 가지가 나는 것처럼요. 옆에서 가지가 나죠. 이런 식으로 여기를 자르면 이 옆에서 가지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많이 잘라져 있잖아요. 제가 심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원래는 하나, 조그만 화분에 하나만 심는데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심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식재를 해서 물을 준 다음에 좀 이렇게 가려주세요. 망. 그러니까 빛을 좀 못 보게 한 3일 정도에서 5일 정도는 빛을 못 보게 물만 주시고 빛을 안 보이게 암막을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얘들은 지금 뿌리가 없잖아요. 광합성을 못해요. 그런데 햇빛에 놔두면 말라 죽겠죠. 그렇기 때문에 물도 적당히 주지만 물은 항상 이렇게 젖어 있는 정도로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암막을 해주시면 됩니다. 말아주시면 얘가 이렇게 빛이 없게끔 만들어 주셔야지 얘가 이제 점점 이렇게 뿌리가 이제 생성이 되고, 뿌리가 어느 정도 생성이 되고 나면 이제 빛을 한번 쬐주는 그런 형식으로 해서 삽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삽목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빛을 이렇게 처음에 할 때는 뿌리가 없기 때문에 빛을 이렇게 안 쬐고, 뭐 예를 들어 토마토라든지 이렇게 라벤더라든지 모든 삽목들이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좀 이렇게 검은 비나 그런 걸로 씌워주는 거죠. 씌워서 빛이 아예 통하지 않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주다 보면 이렇게 이게 뿌리가 내리면 이렇게 큽니다. 이게 지금 뿌리가 내렸을 때거든요. 얘를 하나 삽목을 했는데 뿌리가 내려서 옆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보시면 뿌리가 이렇게 살짝 여기 뿌리가 생성이 돼 있죠. 이렇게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한 3주 정도 지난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한 3주 정도 지나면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요. 이렇게 3주 정도 있다가 이제 한 2달 정도 되면 이렇게 뿌리가 왕성하게 이렇게 생성이 돼요. 지금 뽑아지지도 않죠. 이렇게 왕성하게 뿌리가 이렇게 생성이 되거든요. 이렇게 딱 잡고 있어보면 뿌리가 이렇게 왕성하게 잘 안 뽑힙니다. 이렇게 뿌리가 왕성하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뽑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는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 얘는 아예 뿌리가 뽑히질 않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뽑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뿌리가 왕성하게 생성이 되어 있죠. 그러시고 여기 보시면 이런 알맹이들이 있을 거예요. 노란 알맹이들이. 여러분 화원에 가시면 이렇게 그 캡슐로해서 이렇게 넣어주는 건데, 이게 영양제입니다. 영양제인데 이 영양제는 캡슐 영양제라고 해서 물에 녹게 돼 있어요. 아주 조금씩 조금씩 물을 줄 때마다 녹아서 여기에 이제 흙에 들어가는 거죠. 이런 영양제를 줘서 이렇게 영양분을 공급을 해주는 겁니다. 좀 이렇게 크면요, 저 달 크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삽목을 한 상태, 그 다음에 한 3주 정도 지난 상태, 2달 정도 지난 상태, 그리고 이거는 한 5개월 정도 지난 상태. 5개월이나 6개월 정도 지난 상태면 이런 식으로 큽니다. 그러면 이제 큰 화분에, 다시 큰 화분에서 저 로즈마리가 이렇게 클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형식으로 이렇게 키워가는 방식입니다. 그게 이제 일반적인 화훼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즈마리도 이렇게 예쁘게 키우면 향도 좋고 좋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보시면 향이 좋고 좋기 때문에 굉장히 키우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로즈마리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쉽습니다. 물만 잘 주시고 통풍만 잘 되게 하면 애들이 그렇게 키우는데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시고 이렇게 삽목도 해도 처음에 이렇게 빛을 가려주는 게 좀 일이지만 그 위에는 이런 식으로 잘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쁜 화분에 담아서 예쁘게 키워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모든 식물들은 관심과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관심과 사랑을 주는 만큼 애들도 아주 잘 자라기 때문에 관심과 사랑을 주시면 예쁘게 잘 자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로즈마리 먹기도 하고 향도 맡고 일석이조의 허브 식물입니다. 여러 허브 식물도 많이 좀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